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온라인 법인 설명을 하- 아, 온라인으로 법인 설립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어, 별도로 어, 여러분들에게 에, 그 내용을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사가 서- 설정된 후에 여기에 회사를 대표로 하는 대표이사, 이사 중에 예를 들어서 어, 지금은 이사가 한 명이라도 됩니다. 출자금은요, 일 원이라도 됩니다. 일 원부터 이렇게 법인, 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법인이라는 거는 뭐 상징적인 의미일 뿐이지 일 원을 가지고 법인을 세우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렇게 출자금이 거의 없어도 어, 법인을 어, 설립할 수 있다. 그래서 요즘에는 어, 법인으로 이제 설립을 해서 자본금이 뭐 많지 않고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런 식으로 자본금을 세워서 법인을 어, 할 수, 어, 설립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제가 이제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법인과 그러한 그 자본금이 낮은 법인의 장단점이 있어서 그거를 어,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표이사 같은 경우는 급여라는 명목으로 빼가야 됩니다. 급여. 대표이사의 급여가 있기 때문에, 물론 여기에 대해서도 배당은 배당소득세, 배당소득세라고 하는 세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급여는 뭐가 있어요? 여기에는 근로소득세가 있죠. 여러분들이 그 내시는 근로소득세, 대표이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로소득세를 세금으로 부과하게 됩니다. 개인 사업자와 법인 기업의 주요 차이점을 한번 우리가 표로 한번 저희가 어, 그려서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어, 표를 그리려니까 조금 요거를 더 지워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예, 여러분들과 하나하나 한, 항목 하나하나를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어, 어떤 분들은 개인을 하는 경우가 있고, 또 어떤, 어떤 경우에는 꼭, 어, 법인으로 해야 돼, 해야만 그 회사를 운영해 나가는데 편리한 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으로 할 것이냐, 어떤 분들이 이제 저한테 찾아와서 그럽니다. 아, 내가 창업을 하려고 하는데 개인으로 해야 될 것이냐. 그건, 그거는요, 자기네가 하고자 하는 업종, 업, 그 다음에 아이템, 이런 거에 따라서 많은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그거는 어, <laughs> 여러분들의 몫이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 그 어떻게, 어떤 차이점이 있고 어떤 게 있으니까 어, 그런 것들을 여러분, 여러분들이 감안을 해서 실제적으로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개인 사업자. 여기다 개인 사업자로 하나 넣을까요? 개인 사업자. 이걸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법인 사업자. 자, 뭐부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설립 절차 및 비용 한번 볼까요? 설립 절차 및 비용. 자, 여러분들 왜 창업을 우리가 말하는 창업기업의 성장 전략 분석인데 왜 창업에 대해서 할까요? 우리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면 성장 전략 분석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성장 전략 분석에는 세금도 포함되어 있고요. 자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정부 시책이나 정부 지원금에 대해서 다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 하나하나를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있어야 성장 전략을 세울 수 있어요. 홍보 마케, 홍보 마케팅은 어떠한 방법으로 해나가야 되고, 홍보 마케팅 비용을 내가 돈이 없어요. 어디서 지원받을 수 있는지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요. 이 시간에 여러분들의 자본금, 홍보 마케팅, 양산에 대한 자금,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아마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고 창업을 해나가자면 많이 나올 겁니다. 나중에 시설, 부대시설, 그 다음에 공장을 짓는 데 대한 그 부동산 매입에 대한 자금들을 어떻게 정부에서 지원해 주는 것을 혜택을 볼 수 있느냐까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나가야 나중에 최종적인 성장 전략 분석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다면 법인과 개인에 대한 창업은 어떻게 할 것인가 조차도 여러분들이 알고 나가셔야 된다는 것이죠. 자, 설립, 설립 절차 및 비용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 개인 사업자는요, 세무서에서 사업, 어, 세무서에서 하면 됩니다. 세무서에서, 어, 본인이, 본인 또는 대리인이 신청하면 됩니다. 설립비용 없습니다. 자, 개인 사업자는 그래요. 표를 하나 드릴까요? 이렇게.
자, 별도의 설립 비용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법인, 법인 사업자는 주주 출자가 있어요. 주주가 출자를 해야 돼요. 주주, 주식, 주식이죠. 그 다음에 여기 대표이사가 설정돼야 됩니다. 대표이사는 아까 말씀드렸죠. 법인에는 이사가, 이사들이 있어요. 그 이사 회의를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뭐 기업 드라마나 이런 것들 보시면 알겠지만, 어, 어떤 이사들 가운데서 그 이사 중에서 특출난 사람, 그 기업을 경영해 나갈 수 있는, 어, 능력이 있는 분들을 대표이사로 이제 설-, 확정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설립 등기가 있고요. 설립 등기가 필요합니다. 설립 등기는, 어, 설립 등기에 들어가는 서류나, 어, 이런 뭐 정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등등이. 어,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어, 찾아보셔도 되고요. 정관을 어떻게 할 것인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어, 유관기관, 우리 정부 유관기관에서 실행하는 온라인 법인 설립. 요거는 제가 뭐 깊게 말씀을 안 드리더라도, 어, 인터넷을 쳐서 온라인 법인 설립을 하면, 어, 그 사이트가 나옵니다. 우리 정부 유관기관에서, 어, 한 건데요. 상당히 그 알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라도 조금 신경을 써서 하면, 어, 그 내용을 법인 설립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요거는 예전에는 이게 나오기 전에는 이게 다 어디서 했어요? 법무사라고 하는 데에서 다 법무사에서 대행을 해줬죠. 그죠? 이분들이 이제, 어, 대행료를 받고 하면은, 어, 그냥 우리는 이제 하게 돼 있는데, 여러분들이 직접 만약 법인을 설립한다면 온라인 법인 설립에 대해서, 어, 자, 상세하게, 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여러분들이 이 인터넷을 통해서 서치하시기 바랍니다. 서치하시고 거기에 대한, 음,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그, 그거 라-, 얼-, 봤는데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조금만 거기서 시키는 대로 하고, 어, 그 원하는 서류를, 어, 여러분들이 작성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것을 저는, 어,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설립 비용이 있습니다. 이건 설립 비용이, 설립 비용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조금만 여러분들이 어, 신경을 쓰면 어, 꽤 많은 설립 비용을 절감할 수가 있죠. 요걸 통한다면 어, 인지대 정도만 내면 설립이 가능할 것으로 어, 봅니다. 한 일, 이, 십만 원 정도 선에서 어, 법인이 다, 보통 우리가 일반적인 법인의 오천만 원짜리 출자금을 통해서 한다면 보통 백만 원 넘게 설립 비용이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이제 법무사에서 하시는 분들도 어, 발품을 팔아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런 그 인건비 차원으로 본다면 어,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해서 하고, 물론 오천만 원 기준으로 했었을 때입니다. 뭐 약 여러분들이 출자금을 천만 원 정도로 잡고 계신다면 아마 십여만 원도 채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잘 기억해 두셨다가 어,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설차 및 절차 비용 간단합니다. 간단하죠? 왜요? 자기가 가서 어, 세무서에 가면 됩니다. 세무서에 가서 내가 못 가더라도 또 대리인이 가더라도요, 여러분들의 위임장을 가지고 가면 음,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바빠서 가지 못할 경우에는 세무서 가서 이렇게 어, 사업자, 사업자 등록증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설립 비용이 없고 간단합니다. 설립 비용이 있고요. 조금 복잡합니다. 하지만 온라인으로 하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따라할 수 있고요. 자, 요거를 이렇게 하고 설립 자본금 아까 지금 말씀드렸는데 설립 자본금을 그냥 갈, 간략하게 안, 안 할 수가 없으니까 비교를 하기 위해서 설립 자본금을 잠시 볼게요. 설립 자본금은 별도의 법정 자본금이 필요치 않습니다. 별도의 법정, 법정 자본금이죠. 왜냐하면 법인은요, 법정으로 가야서 등기소까지 가셔야 돼요. 원래는. 등기소, 등기소에서, 등기소는 어디 관할이고 법원, 법원 관할이죠. 그죠? 그 정도로 법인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법인 폐업을 하거나 뭐, 예를 들어 휴업을 하거나 할 때 간략하게 그것도 이루어지는지는 않습니다. 법적인 절차를 밟아, 밟으셔야 돼요. 그래서 법, 별도 법정 자본금이 필요치 않습니다. 그냥 필요치 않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자본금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법정, 어, 법인 설, 법인 설립에 있어서 법정 채권 자본금은 폐지되었어요. 폐지됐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법정 자본금 최저치는 폐지됐어요. 법정 자본금, 어, 뭐라고 얘기해요? 자본금은 최저치가 아니라 그냥 법정 자본금이 폐지가 됐습니다. 폐지가 됐고, 어, 통상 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 아까 뭐 제가 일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일 원짜리 법, 법인을 하는 분들은 없죠. 왜냐하면, 어, 일 원짜리 법인을 할 바에는 그냥 개인 사업을 하는 것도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죠. 법정 자본금이 폐지됐는데 보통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노멀한 상태에서 하면 백만 원 정도 합니다. 백만 원에서 한 오천만 원까지죠. 오천만 원. 요거를, 어, 법정 자본금 폐지됐지만, 어, 그래도 우리가 보통 일, 일, 일상적으로는 보통 이렇게 백만 원에서, 어, 법정, 어, 설립 자본금으로 우리가 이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계속성이라고 하는 거 한번 볼까요? 계속성 쭉 짚고요. 계속성이라는 건 뭘까요? 계속성. 대표자 변경 시에 기존 사업자 폐업 후 다시 또 사업자 등록이 가능해요. 대표자 변경 시에는, 자, 무슨 얘기냐 볼게요. 기존 사업자를 폐업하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신 그다음에 신대표, 신규 대표자. 자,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대표자로, 아, 대표자로 있다가 개인 사업자의 다른 사업자, 다른 사람을 대표자로 하고 싶다. 그러면 그 사업자의 대표자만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개인 사업자는 그 원, 원래 사업자를 전부 폐업한 후에 새로운 사업자를 하셔야 돼요. 신규 사업자 등록을 사, 새로 해야 됩니다. 신규 사업자 등록을 새로 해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내가, 내가 사업자 등록이 대표로 돼 있다가 내가 아는 사람과 동업을 하기 위해서 그 아는 사람을 대표자로 나하고 바꿀 수 있느냐? 개인 사업자는 안 됩니다. 내가 갖고 있는 사업자를 폐업을 하고 새로운 사람을, 어, 대표자로 삼아야 됩니다. 그다음 신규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 요 계속성이 되고요.
그러면 대, 어, 계속성에 있어서 법인 사업자는 어때요? 법인 사업자는 대표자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대표자를 교체할 때 요거는, 어, 어떤 정관이나 이사회를 통해서 대표자를 바꾼다고 해서 대표자 교체가 됩니다. 대표자, 법인은 그대로 존속이 되는 거죠. 법인은 그대로 존속이 됩니다. 법인은 존속이 되죠. 대표자만 바뀔 뿐이지 그 외에 이 회사가 언제 창업되고 언, 어, 언제 매출이 얼마 되고 한 그 내용 그대로는 전부 갑니다. 그러나 개인 사업자는 그렇지 못하죠. 그 대표자가 바뀐 날부터 그 전에 사업자는 폐지해, 폐, 폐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그 계속성을 비교를 하면, 어, 이러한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소득의 귀속이 있죠. 소득의 귀속. 아까 말씀드렸던 그 회사 성과죠. 소득의 귀속으로 한번 따져볼게요. 소득의 귀속. 이 소득의 귀속은요, 개인이, 개인이 사업 주체이므로 모든 개인 대표의 소득이에요. 소득이, 회사의 성과가 나왔다. 이것은 다 어디 거예요? 대표, 대표자, 개인의 소득이에요. 다시 말하면 자기 마음대로 넣었다 뺐다 자기 마음대로 쓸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큰 금액에 대해서는 세무서, 아니, 그 세무사한테 기장도 정리를 하긴 하지만, 어, 우리가 이제 그 법인과 비교를 해봤을 때 대표자 개인 소득으로 전부 들어간다. 어, 이 개인, 대표자 개인의 소득인 반면에 법인은 어때요? 법인은 주주나 대표자의 소득이 아니에요. 주주나 대표자의 소득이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러면 어디 거예요? 법인 거예요. 법인이 어디예요? 회사 거예요. 주식회사 거예요. 대표자의 돈도 아니고 주주의 돈도 아닙니다. 이렇게 소득의 귀속은 이렇게 비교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까 말씀, 제가 말씀드렸던 자금의 인출이 있죠. 자금의 인출은, 자금의 인출이 뭐예요? 돈을 내 마음대로 가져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자금의 인출.
자금의 인출은 개인의 같은 경우는 개인의 소득으로서, 자, 아까 개인의 소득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어, 통장으로 들어온 통장 입금된 회사 이익, 사업 성과, 인출을 어떠, 어떻게 해요? 자유자재로 누가 할 수 있어요? 사장이 할 수 있어요. 개인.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요. 이에 반해서 법인은 어떻습니까? 법인 계좌에서는 인출이 불가해요. 마음대로. 법인 계좌에 입금된 사업 성, 사업 성과나 이익, 성과금을 마음대로 안 됩니다. 마음대로 인출이 안 돼요. 이런 경우는 되겠죠. 자, 그 회사, 법인 회사에서 물건을 구입을 해야 됩니다. 무, 물건을 구입할 때 어때요? 반드시 세금 계산서를 첨부해서 그 세금 계산서에 맞는 금액이 법인 통장에서 지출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개인인 현재 그 대표, 대표자를 어, 예를 들었을 때 주주는 아까 뭐라 그랬어요? 주주는 배당금으로, 대표이사는요? 대표이사가 가져갈 수 있는 돈은 없어요. 급여 외에는. 물론 이런 건 있습니다. 차량이라든지 차량에 대한 거는 차량 자체가 법인으로 되어 있을 때, 여러분들 이제 팁으로 하나 알려드리면요, 이런 게 있었어요. 예전에는 법인으로 자동차를 구입을 하면 누가 타든지 간에 에, 거기에 연료라든지 에, 보험, 그다음에 차량 관리 비용 이런 것들을 어, 전부 회사에서 지급해도 어디에서? 법인 계좌에서 이체를 해도 관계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 어때요? 하도 법인 회사에서 차량을 빼서 누구를 줘요? 자기 가족들한테 차량을 다 주, 주고 거기에서 소요되는 연료 비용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비용 처리를 법인에서 하, 하다 보니 어, 법인에 대한 그 이익금이 어, 포탈이 되는 거죠. 세금에 대한 것도 포탈을, 어, 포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세금의 절세가 아니라 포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막았어요. 어떻게 막았어요? 향후 법인에서 차량을 구입을 할 때 보험회사에서 어느 누구나 타도 되는 종합보험 같은 경우는 그 든 그 차량에 대해서는 절대 법인에서 지출할 수 없게 돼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가까운, 어, 여러분들이 이제 창업을 하게 되면 가까운 세무사하고 이제 연락이 돼야 되겠죠, 같이. 어, 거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의-, 상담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법인 차량을 할 때는 반드시 임직원 외에는 차량을 탈 수 없는 보험을 드셔야 법인 계좌에서, 어, 법인 처리 비용으로 떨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하나의 팁으로 바뀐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주주는 배당금, 대표이사는 급여, 그 외에 뭐 식대라든지 그런 것들은 물론 뭐 다, 어, 처리를, 어, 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이러한 그 세금, 어, 자금의 인출 문제고요. 다음에 세금 문제, 간략한 세금 문제. 세금, 이 세금 문제는, 어, 잠시 쉬었다가 다시 한 오 분, 한 십 분간 쉬었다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